2030년 서울의 구석구석에는 자율주행 로봇이 활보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로봇들은 서울시가 2019년에 시작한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개발되었죠. 이 프로젝트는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 기반의 도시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현재 인천 송도에서는 AI가 행정업무를 자동으로 처리하고 시민의 문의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시에서의 사이버 보안은 어떤 모습일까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2021년 7월을 기준으로 사이버 공격으로 인한 피해액이 1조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도시들이 첨단 보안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죠. 미래사회에서는 메타버스가 현실과 결합되어 사람들이 가상현실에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모습이 일반적이 될 것입니다. 2022년 비즈니스 리서치 회사에 따르면 메타버스 시장 규모는 4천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우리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미래의 도시는 어떠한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